인베로 시작은 안 할 것 같고. 어, 방금 나가줬었는데 갑니다.
참신한 의견은 언제든 환영이야. 물론 참신한 건 내 의견이고.
그쪽으로 먼저 설마 어, 위쪽으로 좀 봐줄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누누가 우리 카정 시작할 수 있으니까. 알겠습니다. 일단 카정을 막으러 가고 있습니다.
미니언
주변 환경을 잘
여기서 한 명만 걸렸으면 좋겠는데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축축한 진흙탕에 거머리가 있을 것만 같아.
과연. 어, 아, 까비. 집 가야겠다.
이게 바로 마법사의 퇴장.
안 걸렸으면 해볼만 했는데. 어, 까비 까비.
미래를 예측할 순 없어.
집 가자, 집.
그래서 그때그때 즉흥적으로 하는 거지. 어, 잠깐만.
아, 그냥 걸어갈게.
미니언들이
나 없을 때 싸우지 말고.
걸어가서 leash 해줘야겠다.
생성되었습니다.
좋아, leash. 깔끔했다, leash. 자, 이제 붓. 샤코 박스. 박스 조심. 어, 박스 조심. 아, 까비. 내 실수.
누가 누군지 궁금해. 그건 다 이지. 지도 따윈 필요 없어.
상대방 캐틀도 씨에스 좀 늦은 것 같은데?
이 사람이 임자 아니야, 알지?
아닌가?
그 고대 자원의 악마 토템은 완전 내 거라고.
오케이, 선빵, 필승. 뒤쪽 미니언 라인에 쓰는 게 낫지 않나? 스가 견제할 때? 그렇지, 뒤쪽 라인으로.
고고학엔 불문율이 찾는 사람이
아, 까비.
이런 건 넌 배워.
아, 들견은 괜찮았는데. 직스가 잘하는데?
이미 태어난
어! 잡아줘. 미안한데 잡아줘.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 진짜 미안하다, 이건. 쏘리. 저만 없으면은 좀 힘들 것 같은데. 따이는 거 아니야? 솔킬?
부여받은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다리. 하, 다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리는 잘했는데 다이애나가 말아먹었네.
저 샤코가 있다는 걸 깜빡했네.
자로 라이트 패드는 포기하지 않아. 이즈리얼의 정신이지.
아, 캐틀 그래도 킬 못 먹었으니까 괜찮아. 근데 캐틀도 취속인가? 나이스.
내가 알아서 하지.
아, 내가 캐틀 평타에 너무 많이 맞아준다.
가만히 있어.
그러면 안 되는데.
훔친다니. 이건 자유를 선사하는 발굴이라고.
나이스. 아, 근데 씨에스를 너무 많이 먹는다. 너무 귀찮게 한다 이거. 나이스.
처음부터 규칙을 모르면 어길 수가 없잖아.
샤코가 오는 것만 견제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 짝퉁이구나. 아, 쟤 육 렙이었어? 맞아줘. 아, 무쓸모.
학살 중입니다.
이럴 땐 무쓸모다.
제압되었습니다.
지금 이 스킬 아껴놓고 있단 말이지. 나 비전으로 들어오면은 또 아까처럼 쓰려고.
재능이 있으면 동전은 필요 없어.
어? 미니언. 나이스. 깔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되었습니다.
깔끔.
내 이름은 이즈리얼. 이, 츠, 응, 죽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세계 종말의 날이야말로 내 실력을 보여줄 테지.
근데 이 뒤로 진짜 Q 맞추기가 왜 이렇게 어려워졌냐? 내가 못하는 건가? 캐틀 풀 빠진 거 보고 잘 들어갔어. 아주 좋은 판단이야. 집에 가면은 마나문에 나오고 한 칸만 못 가나? 오케이.
뭘 찾는지 알고 찾은 적은 없는데 늘 찾더라고.
집 갔다 올게. 타워 쪽에서 집 가야겠다.
어떤 일은 내가 돌아오면 하자고.
나이스 나이스. 좋아. 붓은 괜찮다. 잘 풀리고 있어.
제압되었습니다.
맞아줘. 아, 좀 맞아줘. 쓸모없이.
내 인생에 계획은 필요 없어.
궁, 나이스.
물건 아무나 다 리얼이지.
까비. 어, 골드 소크까지 하면 되겠다. 그러니까 샤코 서포터 하면 안 된다니까.
참신한 계획은 당연이야. 물론 참신할 건
캐틀 오열 중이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드. 안 될 것 같은데 나. 안 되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공부하면 붉은 적이 있지. 다른 사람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쪽으로 왔었어야 되는데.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궁. 까베.
적이 학살 중입니다.
걱정 마. 이 정도 거린 누워서 떡 먹기지. 이 구역 직구는 나야. 그에 맞서 싸운 적이
집 가야겠다. 캐틀 궁은 없지만 집에 가야지. 아, 라인 좀 아깝긴 한데 버틸 수 있는 게 없어. 바로 중모 올리자 그냥.
가성비 최고인데?
어차피 샤코 짤짤이도 있으니까 중모가 좀 더 나은 것 같아.
마법사 복장에 끌려갈 순 없어. 사실 건틀렛 사용자를
유치워? 땡기기? 끌기 되나? 평타 더블유 한 번만 더. 까베. 죽었다 이거.
처치했습니다.
다리도 죽겠는데? 나이스.
난 백발
제압되었습니다.
둘 다 잡고 한 명만 뭐 죽었으면 나쁘지 않지.
백중이야. 가끔 사격을 할 뿐.
타워도 깨겠네. 어, 얼건 하나 올려줘야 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위험해 보이는데? 내 스타일이야.
고맙다. 까비.
진정한 탐험가.
까비.
숨을 곳이 없어.
아, 그만 좀 싸라. 스트레스 받게 진짜. 아니, 죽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싸?
녹서스 놈들, 난 정말 그냥
아우. 아, 잡고 싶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거를 그냥 죽어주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씨. 한 입만 먹을라 했더니.
탐험가의 기질은 물려받은 거야.
아, 이거를 어그로 핑퐁을 나한테 한다고?
제압되었습니다. 날뛰
나이스. 아,
승리의 화신 이즈리얼!
좋았다. 그래도 괜찮았다. 끝까지 안 가고 딜 넣었다. 원딜로서 할 거 다 했다.
포탑을
오, 나이스
라인
파괴했습니다.
직스.
캐릭터들은 포기하지 않아.
바로 중모 올리는 판단 좋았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어? 팅? 팅이겠지? 이기고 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친다니!
아, 이제 품만 오는 거 보소?
나는 발굴이라고!
달달해 보이지? <clears throat> 공부 좀 해보려고? 아래.
처음부터 규칙을 모르면 어길 수가 없잖아.
까비. 이쪽으로.
있으면 고민 따윈 필요 없어.
준비.
맞아줘, 이건. 그렇지.
어, 계획.
어쩌 어찌 막고 있다. 좋았다. 하, 까비. 한 발에 하자. 아, 앨리스 왜 안 들어와? 앨리스 컴퓨터 다운됐나? 파워 나갔나 보다, 나처럼.
잠깐만! 나 없을 때 싸우지 말고.
아, 앨리스 잘했는데. 돈 모자라.
세계 종말의 날이야말로 내 실력을 보여줄 때지.
어, 진짜 듀오 없나?
이게 바로 마법사의
아, 앨리스 잘했는데. 어, 뭐지? 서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Good.
뭘 찾는지 알고 다친 적은 없는데 왜 따라
응.
멋진 일은 내가 돌아오면 하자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의욕은 안 생기긴 하겠다. 쟤네들도.
세상에 미쳐 돌아 리얼이
야, 엄청 아플걸? 나 딜 좀 나올 텐데. 나이스! 예측샷. 나도 원딜하면서 이렇게 잘한 건 처음이다.
건틀렛은 거들뿐.
이거 잡으러 올 사람. 캐틀 잡으러 올 사람. 나이스. 어! 어, 어. 안 돼. 하, 눈 풀 빠졌다. 오케이, 가는 중. 미드 같이 밀자.
미래를 예측할 순 없어.
아무래도 야스오 그래도 혼자 상대하기는 좀 버거운 감이 없잖아 있어. 안 막는다. 그렇지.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지름길을 알아.
인연.
눈 감고 싸는 게 정도지.
<clears throat>
지역 주인은 나야.
어우, 씨, 큰일 날 뻔했네 진짜. 앞비전 쓰면 안 되는데.
난 백발백중이야.
오케이. 집 가도 나 아직도 살 수 있는 게 없어. 천삼백오십 원 필요해. 돈이 많이 필요한데. 가서 한 두 대 평 더블유 하면은 깨지지 않나? 오케이.
파괴했습니다.
어? 죽었다 저거.
에크린의 영혼 무덤을
오바 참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청소하던 때가 떠오르네. 잘 닦인 길은 지루하니까.
저거 분신이잖아. 찐 아닐걸?
잘 봤어.
일단 공 한번 날려주고 한번 싹 설켜주고. 오케이. 가는 중.
위험해 보이는데?
가는 중, 가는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뒷라인. 아. 나이스. 잡았고.
생존.
쟤도 자살하러 가는구만. 어. 어, 평타. 나이스 오백 원. 개꿀맛. 바론도 먹어도 되는데. 바론 먹을 뿐. 어, 역시 앨리스. 판단하는 게 나랑 비슷하구만. 평, Q, 평, W, 평, Q. 굿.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내 이름은 이즈리얼.
아!
이, 즈, 죽었네.
아파, 아파, 아파. 음, 아, 중무야. 얼건하고.
책이랑은 별로 안 친해. 직접 세상에 참은 게 최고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피업도 돼. 좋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끝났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디 그런 걸 보내려고. 지지. 직스 잘했다. 라인전에서 직스 진짜 잘했어. 하, 이제 승급전이야 다시.